영 프레임부터. 음흠. 맨손이랑 다리랑 공격이군요. 일단 뭐 눈에 보이는 것만 언급드릴게요. 우리 고기 요정님은 따로 뭐 메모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체크를 하시거나 필기를 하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오십팔 프레임에 일부러 멈췄고요. 이 자세를 보면은 어떻죠? 무게중심이 굉장히 앞으로 쏠렸고 자빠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 다음에는 자빠져야 된다. 버틸 수가 없어요. 네. 아까도 언급했지만 포즈에 항상 문제가 발생합니다. 음, 그쵸, 레펠님. 넘어질 것 같죠? 이게 그렇게 느껴지면은 뭐다? 포즈가 잘못된 거예요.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이렇게 스파인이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무게중심을 어떻게든 좀 안전하게 만들고 뛸 준비를 해야겠죠? 뭐 이런 식으로 발목도 항상 주의하시고요. 이거 부러졌잖아요. 물론 제가 컴, 컴을 잠깐 올려서 이런 걸 수도 있는데 항상 포즈를 잡을 때는 주의해야 될 게 발목, 발목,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어깨, 이 세 가지를 가장 많이 무시를 하거든요, 보통은. 그래서 보면은 항상 포즈가 부러져 있어요. 발목이 부러져 있든 목이 부러져 있든 어깨가 나갔던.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항상 포즈를 잡으실 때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라는 거. 지금도 이것도 약간 불안하죠? 이, 정-, 이 정도 되면 좀 이제 안정적이죠. 그리고 점프 노래 소리 좀 약간 줄일게요.
점프했을 때 높이가 너무 낮아요. 예를 들어서 점프를 하기 위해서 이만큼이나 숙였거든요. 굉장히 많이 숙인 거예요. 이 정도면은 엄청 숙였는데 점프를 했는데 꼴랑 이 정도. 네, 여기밖에 안 된다라는 거. 이 정도 포즈랑 이 정도 사전 포즈의 에너지라면은 한 이 정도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높이가 너무 낮다라는 거. 그 기준은 뭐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현재보다는 높아야 된다라는 거. 그러면 아무래도 시간이 더 필요하니까 프레임이 좀 늘어나겠죠. 그리고 항상 컴의 흐름은 기본기 토대로 공튀기기처럼 spacing 및 동선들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그게 제일 핵심이고 제일 기본이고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어, 컴의 흐름을 잡을 때는 공튀기기 spacing을 생각하면서 점프를 표현하라. 공튀기기 spacing이 보통 어떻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튕겼다고 치면은 spacing이 보통 위에서 채공이 붙고 점점 넓어지죠. 여기도 넓고 그 다음에 다시 점점 좁아지고 여기도 좁다가 점점 넓어지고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spacing이라는 게. 요것만 잘 표현하셔도 일단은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컴의 기본기 토대로 점프를 잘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를 조금 더 올리시고요. 사십육 프레임 포즈가 굉장히 허리가 나갔어요. 힘을 모았다라는 것은 그만큼 웅크렸다라는 거기 때문에 라인이 요런 라인이 보였다가 찰 때는 척추 라인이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사십육 프레임 포즈, 이때는 웅크렸네요. 그럼 이때도 웅크려야죠. 웅크렸다가 찰 때 펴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너무 미리 펴졌다라는 거, 그게 또 보였고요.
spine의 격차가 너무 심해요. 지금 현재 키가 이렇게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회, 어, 포즈 변화가 심하다. 키가 많다라는 것은 많다라는 것은 격차가 심할 확률이 높다. 격차가 심할 확률이 높다라는 것은 튈 확률이 높다. 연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키는 정말 격, 격차가 많이 안 생기게끔 찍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네 배속으로 느리게 보면은 spine 상태 한번 보세요. 튀죠? 요런 것들을 차라리 삼 프레임에 있는 애를 지우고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게끔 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차라리 훨씬 부드럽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모았다가 갑자기 이래버리니까 튀어 보여요. 그래서 흐름은 웬만하면은 차라리 부드럽게 이어지는 게 좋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타격을 어디다 하는지 모르겠어요. 때리는 곳을 정확하게 지정을 하신 다음에 그곳을 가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보통 우리가 어퍼컷 날릴 때는 전방을 향해서 때리거든요. 근데 지금 애, 애, 이 캐릭터는 때리는 곳을 보면은 약간 여기에서 때리고 있어요. 앞을 향해서 공격하는 게 아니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때릴 곳을 생각하고 포즈를 취하자라는 거. 여기서는 일 타는 전방으로 잘 때렸는데 이 타의 타격점은 여기에요. 갑자기 목표물이 캐릭터 옆으로 붙은 거죠. 여기서 지금 때리고 있으니까. 네, 그런 것까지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때는 또 정면이네요. 때리는 곳이. 다리는 뭐 아직 디테일 아니니까 뭐 이런 거 무시하고. 근데 웬만하면은 우리가 돌 때는 축이, 축이 이동 변화가 일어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삼십삼 프레임의 파란발 기준으로 돌기 때문에 이 돌는 동안은 파란발의 이동값이 생기면 안 되겠죠.
음, 개인적으로는요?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힘을 모았다가 발산을 했는데 에너지가 조금 더 이 에너지가 연결되게끔 표현하려면은 약간 멈출 때, 멈추려고 할 때 앞으로 진행되면서 멈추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착지 때 일단 이렇게 무게중심이 많이 앞으로 가겠죠. 네, 어서오세요. 어, 외국분이신가? 하고 뒤로 가서 멈추는 게 아니고 앞으로 스텝을 좀 몇 번 밟고 나서 멈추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야지 이 에너지를, 이 엄청난 에너지를 멈추게 하려고 노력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워질 것 같다라는 건데, 지금은 그냥 뒤에서 멈춰버리니까 갑자기 이 파워가 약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 에너지 흐름을 좀 이어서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기 위해서는 힘을 우리가 모았다가 앞으로 점프했기 때문에 멈출 때도 약간 앞으로 흘러가면서 멈추듯이 표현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 발차기가 힘이 되게 약하게 느껴져요. 잠깐만, 이게 원래, 원래 포즈가 여기였나? 무게중심이 이미 너무 뒤로 가 있고, 모으려면은 제대로 모아야겠죠? 모았다가 팡! 이 포즈가, 이 포즈 일단 얼키로 하나 찍고 팡! 이때 한 사십육 대 나와도 될 것 같네요. 다 지우고 planted 키 찍고 팡!
발차기 같은 경우는 포즈를 한번 찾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무게중심이 지금 또 불안하죠. 한 발인데 무게중심 항상 무게중심 생각하시면서 누차 말하지만 목도 생각하시면서 팡. 그리고 컴은 그냥 앞으로 흘러가야겠죠? 뒤로 가는 게 아니고. 주황색 같은 경우는 planted key라고, 우리가 이제 아이케이 위치가 만약에 여기 있으면은 여기로 고정시킨다, 즉 전에 찍혀져 있는 아이케이 위치에 고정을 시킨다라는 의미로 이제 planted key를 써요. 네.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오십이 프레임 때 발키 포즈가 여기고 오십팔 대 지금 미끌리죠? 나는 오십이 대 있는 이 포즈, 즉 발의 위치가 오십팔에도 똑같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보통은 키를 복사해서 붙입니다. 이렇게. 그런데 이거를 한방에 해결하는 게 planted key예요. 그냥 전에 있는 아이케이 발 위치랑 똑같이 맞추겠다. 그래서 딱 눌러주면은 티씨비를 만져야 될 때도 있고요. 안 만져도 자연스럽게 나올 때가 있어서 어, 이거는 그 상황에 그냥 적합하게 만져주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뭐 딱 예쁘게 고정되는 건 아니고요. 어차피 컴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포즈 변화는 살짝이라도 주셔야 돼요. 그리고 도약을 할 때는 포즈들이 계속 고정적인 느낌이 나지 않게끔 주의하시고요. 고정적인 느낌이라는 것은 포즈 변화가 아예 없으면 안 돼요. 포즈 변화가 어, 아, 그래요? 모르시는 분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저 기능을. 그래서 포즈 변화가 도약 중에 뭐 다리가 계속 지금 변화가 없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어떠한 변화가 계속 생겨야겠죠. 절대 애니메이션에서 고정은 없습니다. 딱딱하게. 그리고 힘을 방출할 때는 아무래도 뭔가 전체적인 실루엣들이 펼, 펼쳐지겠죠. 뭐 예를 들어서 때리기 직전까지는 뭔가 힘을 모았다가 때릴 때 뭐 이렇게 펴진다든지 이런 변화들이 있어야 돼요. 그냥 무조건 그 포즈 그대로 가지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딱 때리고 쳤죠? 이렇게 이 포즈로 쳤는데 컴이 다시 공중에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힘은 안 생기거든요. 그대로 그 때린 쪽으로 흘러가지. 그래서 쳤으면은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고 이 친 방향으로 무게중심이 쏠리면서 스텝을 밟으려고 할 거예요, 아마. 뭐 약간 이제 무게중심이 흔들어지니까 깨지니까 이제 그걸 잡으려고 하는 뭔가 모션이 나오겠죠. 딱 쳤으면 그대로 흘러가요. 그리고 스텝을 밟겠죠. 그런데 지금은 치고 이렇게 돌아오니까 컴이 지금 반대로 이렇게 회전이 되잖아요. 이 힘이 생길 수가 없어요. 이렇게 쳐, 이렇게 힘차게 쳤는데 이렇게 쏠렸거든요. 또 무게중심도 여기로. 그런데 다시 반대로 돌아간다? 지면을 밟지도 않았는데 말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때리는 쪽으로 힘을, 어, 흘려보내야 된다라는 거. 네, 일단 뭐 그까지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손의 궤도 같은 것도 많이 신경 쓰셔야 되고요. 이것도 이런 포즈들 굉장히 좀 불편해 보이죠? 스파인을 과하게 꺾는다고 과장된 포즈가 아니에요.
주의하세요. 왜냐하면 과하게 꺾을수록 척추가 부러지는 거기 때문에. 포즈가 일단 편안해 보여야지 아파 보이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해서 항상 스파인을 과하지 않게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기 직전이기 때문에 파란 팔도 좀 올라가겠죠. 손도 좀 펴지고. 트위스트 본도 있네요. 뭐 대략 요렇게. 이것도 너무 지금 스파인이 너무 과해요. 세 번째 조금만 죽여주시고 때릴 곳이 일단 정면이겠죠. 어깨도 올라갈 거고요. 여기도 팔이 불편해 보이니까 일단 한번 지웠다가 좀 더 편안하게끔. 스파인이 지금 삼십삼, 아, 이거는 삼십삼 프레임이 맞나? 프레임을 좀 당기긴 했는데, 예, 지금 전반적으로 스파인이 굉장히 좀 불편해 보입니다. 그 부분을 신경 쓰셔서 좀 포즈를 다듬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뭐 일단 요 정도까지 피드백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뭐 파일은 잠깐 만졌으니까 요거 단메일로 그대로 보내드리고요. 뭐 참고하실 거 있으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단메일로 보내드릴게요.